이번에는 지급어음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재료나 상품 같은 재고자산을 구입을 하면서 어음을 발행해서 대가를 지급하는 건데요. 원재료를 구입하면서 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하면 차변의 원재료, 대변의 지급어음이 됩니다. 그런데 차량 운반구는요, 이거는 재고자산이 아니죠. 재고자산이 아닌 것을 구입하면서 어음을 발행하여 대가를 지급할 때는 지급어음이라고 하면 틀리고 미지급금으로 해야 됩니다. 지급어음을 현금으로 결제하면 차변의 지급어음, 대변의 현금이고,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외상매입금이 있는데 외상매입금을 갚아야 되는데 어음을 발행해서 대가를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상매입금은 그냥 말로 대화로 언제까지 갚을게 뭐 이런 거라면 지급어음은 언제 어디에서 얼, 얼마만큼을 지급하겠다 이런 식으로 명시가 되어 있어요. 외상매입금을 없애줘야 되니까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지급어음으로 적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관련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 번 원재료 오십만 원, 상품 백만 원을 구입하고 만기가 삼 개월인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차변에 원재료 오십만 원, 그리고 차변에 상품 백만 원, 그러면 총 백오십만 원이죠. 이거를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대변에 지급어음 백오십만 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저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업무에 사용할 차량, 차량 운반구죠. 차변에 차량 운반구. 차변에 차량 운반구 육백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이거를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미지급금으로 적어볼게요. 미지급금 육백만 원. 저 그 다음에는 삼 번입니다. 현금 육백만 원을 차입, 빌리면서 어음을 발행을 해줬네. 이거는 지급어음으로 하면 안 됩니다. 자, 현금을 차입했죠. 어떻게 보면 차용증서 성격으로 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한 거고요. 이때는 그냥 단기 차입금으로 할게요. 기업 입장에서 현금이 증가하죠. 기업 입장에서 현금이 육백만 원 증가하는데 대변에 단기 차입금으로 적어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어음이라 하더라도 이게 성격에 따라 지급어음이 되기도 하고 미지급금이 되기도 하고 단기 차입금이 되기도 하네요. 자, 사 번입니다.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고 발행했던 지급어음 백오십만 원에 대하여 수표를 발행하여 결제해 주었다. 그러면 자, 어음이 있어요. 지급어음 백오십만 원을 갚는 거죠. 자, 지급어음 백오십만 원을 내가 갚는데 어떻게 갚아요? 수표를 발행하여 결제하였다. 그럼 수표를 발행하여 결제하면 대변에 당좌 예금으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저 그 다음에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오 번. 외상매입금 천만 원을 어음을 발행하여 상환하였다. 그러면 외상매입금 천만 원이 없어지겠죠. 차변에 외상매입금 천만 원이 없어지고요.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대변에 지급어음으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저 그 다음에 육 번 보도록 할게요. 육 번. 상품을 오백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 어, 여기에서 잠깐만 부가가치세를 고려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럼 상품을 매입할 때 부가가치세, 부가세 대급금도 적어줄게요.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오백만 원의 십 퍼센트 오십만 원. 차변에 상품 오백만 원. 자, 총 오백오십만 원인데 이거를 어떻게 했어요? 어음을 발행했는데 잠깐만 만기가 이 년인 어음을 발행을 했다. 그럼 자, 장기라는 말을 붙여줄게요. 장기 지급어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지급어음이라고 하면 유동부채잖아요. 그런데 이거 이 년이, 만기가 이 년이니까 장기라는 말을 좀 붙여볼게요. 저 그 다음에 칠 번이 있습니다.
자, 외상 매입금 백만 원을 상환을 하는데 약정기일보다 빨리 상환해요. 그래서 이만 원을 할인받고, 자, 이거 매입 할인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한번 적어보죠. 외상 매입금 백만 원을 갚습니다. 그런데 자, 이만 원을 할인받아요. 매입을 했는데 할인받는 거, 매입 할인 이만 원. 그러면 나머지 구십팔만 원은 보통예금에서 지급하였다. 자, 대변에 보통예금 구십팔만 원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매입, 에누리, 매입, 환출. 자, 매입 할인. 성격이 좀 비슷한 계정입니다. 셋 다 매입의 차감 계정인데, 자, 에누리는요, 매입 에누리는 하자가 있어서, 하자가 있어서 가격을 좀 깎아줘요. 이런 거 에누리라고 하고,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많이 구입하면은 조금 금액을 낮춰줘요. 거래량에 따라, 자, 거래량에 따라, 자, 깎아줘요. 자, 에누리라고 표현할게요. 자, 이거를 매입 에누리라고 하고, 자, 한자 중에 날출이라는 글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들어왔다가 나가는 거네요. 매입했는데 어 이거 도저히 못 쓰겠어. 반품. 자, 반품시켜요. 이런 거를 매입 환출이라고 합니다. 매입 할인은, 자, 내가 외상으로 구입을 했는데 거래 상대방이 예를 들어 십 일 안에 갚으면 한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 깎아줄게. 이거를 할인이라고 해요. 자, 조기 결제로 인하여, 자, 조기 결제로 인한 할인. 이거를 매입 할인이라고 합니다. 구분을 해봤어요. 자, 여기까지 이제 외상매입금 지급어음 매입 채무를 살펴봤고, 다음에는 미지급금과 미지급 세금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